안녕하세요. 저희가 아까 흘림골에서 오색까지 내려온 다음에 지금 차량을 이동해서 여기 지금 소공원입니다. 왜 소공원이냐고요? 저희 울산바위 가려고요. 제가 알기로 여기서 2시에 통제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얼른 가볼게요. 갑시다. 자, 어른들은 9,000원입니다. 갑니다.
네, 네.
빨리 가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개점에서 2시에 통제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2시까지 개점을 도착을 해야 돼요. 흔들바 있는 데 있잖아요. 갑시다. 갑시다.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입니다. 울산바위. 신흥사에서 다리를 건너오시면 이정표 있습니다. 울산바위까지 3.1km. 갑시다. 가. 오전에는 흘림골 갔다가 1시부터는 울산바위 등산하는 걸 계획을 했는데 무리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 힘들긴 힘들다. 원래는 금강산 성인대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성인대 가서 울산바위 딱 하니 바라보려고 했는데 제 욕심에 <laughs> 바라보느니 울산바위를 올라탑시다. 그래서 지금 울산바위를 향하고 있어요. 이제 울산바위까지 1.9km 남았습니다. 가기 전에 흔들바위까지 900m인데요. 지금 땀이 이쓰리. 지금 흔들바위 올라가는 길인데 단풍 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 세금 들었어요. <laughs> 아.
물 만났어요. 아주 자그마한 시냇물. 아, 시원해. <laughs> 너무 시원한데요. 생명수예요, 생명수. 어우, 시원하다. 우와, 정말 시원해요. 제가 35년 전에 중학교 때 졸업여행으로 와서 흔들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laughs> 지금 전혀, 제가 더 컸는데 전혀 안 흔들어요. <laughs> 그때 우리 한 30명 흔들었었어요. 이거 와, 진짜. 와, 역시 자연은 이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이 자리에 그대로 있네요. 저만 변했어요, 저만. 저희가 계좌원까지 2시 8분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울산바위까지 가볼게요. 1km. 갑시다. 이제 예쁜 계단길을 올라가 봅시다. 계단가에 8초. 예, 울산바위에 대한 전설이 있어요. 아주 옛날 옛날에 하늘나라의 신이 금강산을 만들었대요. 12,000봉. 그랬는데 울산에 살던 큰 바위가 자기도 금강산에 봉우리에 되고 싶어서 열심히 울산에서 올라오는데 너무 덩치가 커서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도 여기까지 가다 보니 벌써 금강산 12,000봉 다 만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울산에서 올라온 바위가 울산까지 내려가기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은 곳이 여기 설악산이에요. 그런데 울산에 살던 군수가 자기의 유명한 울산 바위가 여기 설악산에 있으니 여기 신흥사에 와서 우리 울산 바위가 여기 있으니 너희들이 그것으로 관광수입을 하니까 수수료를 내라. 그래서 신흥사에서 수수료를 냈대요. 군수에다가 그 울산 군수 쪽에다가요. 그래도 그 어린 동자승이 얘기를 들으니까 억울한 거예요. 이 울산바위가 <laughs> 자기 여기 있고 싶어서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돈을 내야 되냐 이거죠. 그래서 그 동자승이 울산 군수 갔을 때 여기 울산바위가 울산을 가지 않고 여기 설악산에 있으니 여기 자릿세를 내든가 아니면 데리고 가라고 동자승이 딱 그랬어요. 그러니까 군수가 화가 나서 그러면은 재료 만든 밧줄을 묶어서 둬라. 그럼 데리고 가겠다 그랬어요.
그 동자승이 또 머리를 짜냈죠. 재로 만든 밧줄. 그래서 이 강원도에 있는 풀이란 풀은 다 갖다가 태웠어요. 태워서 그 재로 이 울산바위 주변 전부 다 밧줄 모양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더니 이 군수가 데리고 갈 수 있나요? 재로 만들었는데 묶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 속초가 묶을 속자 풀초자예요. 그 동자승이 머리를 짜냈던 그 이름에서 유래가 된 거죠. 그런 전설도 있고요. 또 이 설악산 이 울산바위는 워낙에 커다란 바위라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이 모여서 웅, 웅 하면서 우는 소리가 들린대요. 그래서 울산바위라는 전설도 있어요. 재밌었나요? <laughs> 아이고 힘들다. 갑시다.
어때?
이 나무도 상처받은 나무입니다. 6.25 당시에 이 강원도 하전민들이나 그분들이 먹을 게 없어서 소나무에 송지를 먹기 위해서 칼로 계속 끄면서 송지를 뺐던 자리예요. 이 상처받은 소나무가 여기도 많고 주황, 예, 상처만 받은 나무.
올라오다 보면 다 이런 상처가 있죠?
근데 사람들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이 칼자국입니다. 다 송지를 뺐던 칼자국들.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으니까 저희가 지금 시대는 저희가 이 나무들을, 우리 자연을 보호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약속합시다. 보호해주기를 간절히.
엄청난 깔때골개를 거치고 나서 이렇게 반가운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반가울 수가.
계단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예. 아휴, 암벽들 봐요.
여러분, 울산바위 천국의 계단입니다. 끝이 안 보여요. 끝이 안 보여.
와, 이게 대박이다.
날씨가 좋았으면 정말 짱이었을 거예요.
와, 예. 양기만 없으면은 진짜 멋있는 곳이네.
옛날에 여기 어디로 내가 올라갔던 것 같은데. 갑시다. 이렇게 힘들게 올랐었나 옛날에도? 야, 여기 완전 몽환적이다. 꿈속 같아, 꿈속. 아름답다. 너무 아쉬워. 봉우리가 안 보여. 아까비. 너무 아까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멋있다. 배경음악이 너무 멋있는데? 아, 여기 설악 보면 진짜 끝내주겠다. 진안 사골 육수면입니다. 아, 진짜. 내일은 틀림없이 우리 사골곰탕 먹읍시다. 이런 날은 사골곰탕 먹어야 돼. 아, 멋있어, 가지가. 고사목이 너무 멋있게. 아, 여기 아주 멋들어진 고사목이 있습니다. 자기야. 솔직히 눈에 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려움도 없어요. 왜냐고요? 눈에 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가야죠. 그래도 정상은 가야겠죠. 갑시다. 정상. 이야, 엄청난 큰 바위다. 아, 뭐야, 고사리 여기까지. 여기 코바위가 보입니다. 코바위.
<laughs> 코가 왜, 아니,
매부리코 같아, 매부리코. 코바위. 아니, 코가 어떻게 보이는 거야, 진짜. 오, 신기하다. 웬일이야. 아, 진짜 신기하네. 와, 저기는 완전히, 와, 저 라인 봐요. 와, 쏙 들어가. 저기는 달린바위. 저기 달린바위고요. 이건 코바위예요. 야, 신기하다. 와, 저 동천문이에요. 아, 하트 동천문. 멋있죠? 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기랑 나랑 어깨 동무해서 사진 찍으면 돼. 금방 말라요.
아니, 목소리.
이것도 금방 말라요. 저희 꼬부부가 울산바위 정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꼬부.
여보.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보여드릴 게 없어요. <laughs> 진짜 뿌연 공탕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 기다려도 안 열릴 안개예요. 너무 심해, 안개가 지금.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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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짜리짜리. 짜리짜리. 짜리짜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너무 좋아. 그 길이 아니라. 우와, 대박. 와. 여기는 제2 전망대입니다. 근데 그게 구멍이 펑펑 패였어요. 아,
이게 무슨 영상?
이거요?
타포니 영상.
아닌 것 같은데.
타포니.
이게?
그래.
여기는 풍화혈입니다. 그 염분이나 수분이 약한 바위가 이렇게 패인 곳이래요. 신기하네. 여기는 울산바위고요. 자, 여기서 점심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지금 너무 곰탕이지만, 그래도 울산바위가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사진을 봤기 때문에 제 눈에는 선명하게 다 보여요. 어마어마한 암릉들이. <laughs> 그래도 여기 너무 멋있고요. 지금 이제 저희 여기서 3시 반입니다. 이제 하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밑으로 내려가세요. 저희가 1차는 저희가 오늘의 일정은 1차는 흘림골이었고요. 흘림골 4시간 산행했고요. 40분 움직여서 여기 소공원으로 와서 여기 또 울산바위 4시간 또 산행하고 이제 내려가면은 저희 이제 어디로 갈까요? 맞습니다. 설악동 야영장으로 갑니다. 캠핑하러 갑니다. <laughs> 갑시다. 가요. 내려와. 울산바위 안녕. 날 밝은 날 다시 올게요. 웬일이야. 아, 물속에 절을 지었어.
응.
저기 건금성 케이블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곰탕이 아니에요. 저 울산만 저 완전 곰탕인데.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 꼬부부부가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것은 신흥사고요. 저희가 지금 5시 20분입니다. 아침 8시부터 흘림골 산행 시작해서 지금 5시까지 몇 시간이나 산행을 했는지 재볼까요? 9, 10, 11, 12, 1시, 2시, 3시, 4시, 5시, 9시간 산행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흘림골과 그 다음에 울산바위 두 개를 연계 산행할 될까 하면서 되게 좀 저희 자신을 도전을 해봤는데 저희가 그게 되네요.
도전을 해봤습니다.
<laughs> 오늘 흘림골과 그 다음에 울산바위 너무 멋있게 탔고, 비록 울산바위는 곰탕이었지만 그 정상까지 올라갔다는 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제 뒤에는 저 건금성도 너무 아름답고요. 아, 저희 오늘 여기 꾸부부번 설악산 와서 이 설악산에 짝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숙소로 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설악산.
사랑해요, 설악산.
안녕. 저기 봐. 멋있다. 아, 너무 힘들어.
아니, 우리 힘들어서. 지금 아니에요. 왕복.
이거 야! 아, 이빨 약해. 나 엊그저께 이렇게 치과 갔다 와서 이빨 했어. 근데 나 못 먹어. 버려 그냥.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해. 이빨 나간다. 무시해요 그냥. 아, 무시해. 안 못 먹어. 또 묻었어. 무시해. 이빨 봐 이거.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희는 잘 잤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는 설악동 야영장이고요. 아, 여기 설악동 야영장이 저희가 지금까지 다녀볼 야영장 중에서 최고 갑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요, 부지도 굉장히 넓고 나무들도 엄청 오래된 나무들이 엄청 예쁘고요. 그리고 특히 저기 관리동에 화장실, 세면장 그쪽이 뜨거운 물이 콸콸 나와요. 콸콸. 그 배수대도 설거지하는 곳, 세수하는 곳, 화장실 세 군데 다 뜨거운 물이 엄청 많이 나와요. 아주 깔끔하고요. 여기 지금 여기 전부 다 오늘 평일인데도 전부 다 가족 단위예요. 아, 이렇게 많이 캠핑에 꽉 차 있는 거는 8월 초 휴가 때 그때 외에는 처음인 것 같아요. 빈자리가 몇 군데 없어요. 다 꽉 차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설악동 야영장은 가족분들이 오시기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가들 데리고 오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 이게 도토리도 익어갑니다.
아, 저렇게 편하게 있구나.
맛있는 어묵탕. 자기 얼른 와. 해장하자. <laughs> 이거를 간을 보겠습니다. 오. 어디 캠핑 가시면 아침에 어묵탕 강추입니다. 왜냐고요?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오, 짱인데?